평안하셨습니까? 송재호입니다. 요즘 드라마에 푹 빠져 사시는 분들 많으시죠? 보통 한번 드라마를 보기 시작하면 마지막 회까지 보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한 회 한 회 끝날 때마다 다음 전개가 궁금하게 장치를 하기 때문입니다. 뭔가 심상치 않은 복선을 깔아주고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 조바심을 내며 기다리게 한 뒤 그 회를 딱 끝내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도 하나의 드라마라고들 하지 않습니까? 때로는 즐거운 일에 웃기도 하고 마음이 찢어지도록 아파서 울기도 하고, 그러면서 우리는 내 삶의 다음 얘기가 어떻게 이어질지 많이 궁금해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에서 명심해야 될 것은 우리가 만든 계획대로 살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생 드라마의 작가는 바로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내일을 어떻게 이끌어 가실지 기대합시다. 그리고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너무 뒤떨어지지도 않으며 하나님의 때에 정확하게 반응하는 우리가 되도록 하십시다.
오늘 보실 말씀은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칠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육십만가량이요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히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하였으며 그들이 애굽으로부터 가지고 나온 발교되지 못한 반죽으로 무교병을 구웠으니 이는 그들이 애굽에서 쫓겨나므로 지체할 수 없었음이며 아무 양식도 준비하지 못하였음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사백삼십 년이라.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이 밤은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 지킬 것이니 이는 여호와의 밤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대대로 지킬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유월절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방 사람은 먹지 못할 것이나 각 사람이 돈으로 산 종은 할례를 받은 후에 먹을 것이며 거류인과 타국 품꾼은 먹지 못하리라. 한 집에서 먹되 그 고기를 조금도 집 밖으로 내지 말고 뼈도 꺾지 말지며 이스라엘 회중이 다 이것을 지킬지니라. 너희와 함께 거류하는 타국인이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거든 그 모든 남자는 할례를 받은 후에야 가까이 하여 지킬지니 곧 그는 본토인과 같이 될 것이나 할례 받지 못한 자는 먹지 못할 것이니라. 본토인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이방인에게 이 법이 동일하니라 하셨으므로 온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으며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무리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더라.
애굽에 거주한 지 사백삼십 년 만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의 수는 장정만 육십만이었습니다. 이 대열에는 여러 종족, 이방 종족 중에서 나온 많은 사람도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적게 잡아서 이백만이 넘는 무리가 움직이는 이 엄청난 역사는 제대로 된 음식을 미리 준비할 여유도 없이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이것은 출애굽이 인간의 사전 계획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도로 된 일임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출애굽이 이루어진 유월절 밤을 여호와의 밤이라고 명명하시고 이스라엘 자손으로 하여금 대대로 지키게 하셨습니다. 이 때문에 유월절은 이스라엘 모든 절기 중 유일하게 밤에 지키는 절기가 됐습니다. 이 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랜 고통과 속박에서 해방된 기쁨의 밤이었습니다. 또한 이 밤은 유월절 어린 양의 본질이신 예수께서 당신의 살과 피를 떼어 나누실 성만찬의 밤을 예표하는 여호와의 특별한 밤이기도 했습니다. 사십삼 절 이하의 내용은 어린 양의 구원에 참여할 수 있는 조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규례입니다.
유월절 식사에 참여할 수 있는 유일한 조건은 할례였습니다. 즉 할례 없는 이방인이나 잠시 머물다가 떠나가는 거류인이나 품삯만을 위해 거주하는 타국인 등 하나님의 언약과 상관없는 자들은 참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유월절 예식의 의미를 깨닫고 할례를 받으며 비록 이방인이나 신분이 비천한 종이라 하더라도 아무 구별 없이 참여할 수가 있었습니다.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이라도 할례를 받지 않으면 참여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것은 할례가 혈통과 신분을 뛰어넘어 언약 공동체에 속한 자와 아닌 자를 갈라놓는 유일한 기준임을 알려줍니다. 할례는 하나님의 언약을 받아들이는 외적 증표로 진리를 받아들일 수 있는 상한 마음을 의미합니다. 한편 유월절 음식은 한 집안에서 먹고 고기는 뼈도 꺾지 말아야 했습니다. 이것은 구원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서 이루어질 것과 이 몸에 참여하는 자가 온전히 하나로 연합될 것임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깨어지고 상한 마음이 있는지, 우리가 몸된 교회 안에 한 지체로서 성실하게 역할을 하고 있는지 이 시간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험한 인생의 인도자가 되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를 복된 길로 인도하시는 그런 분이심을 알면서도 때로 우리는 자신의 뜻대로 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고 우리에게 어떤 길이 가장 좋은지 아시는 주님, 당장 눈앞에 보이는 증거가 없다 하더라도 주님이 우리에게 최고의 것을 주시는 분이심을 의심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때로 그 기다림에 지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그 마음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위로와 격려를 받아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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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을 내게 주노라. 음. 사랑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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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내게 주노라. 사랑을 내게 주노라.
인디안 부족인 미스키토족은 사랑이란 말을 마음의 고통이라고 설명한다고 합니다. 사랑에는 기쁨, 행복의 감정도 있지만 가슴 아픈 감정 또한 있습니다. 죄 있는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사랑 또한 그렇지 않을까요? 죄에 둘러싸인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아파하시는 그 마음, 독생자 아들을 죽음에 이르기까지 사랑한 그 마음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십니다. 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마음이 아프도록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우리 또한 더러운 욕심을 베어버리고 상한 마음으로 나아가야 하지 않을까요? 상한 마음이 고통스럽기도 하지만 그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을 더 잘 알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린 지금 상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송재호 큐티 동행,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 프로그램에는 지티엔에서 큐티 교재 지티를, 책으로 만나는 성지순례 답사기 바이블 루트를, 대한기독교서회에서 성경 찬송 합본을, 리브가에서 마늘 참초를, 수아영에서 기초 화장품을 협찬해 주셨습니다.